스타리아 밴인데요. 5밴인데요. 이 차는 캠핑카로 꾸며가지고 승차감이 너무 나쁘다고 하셔서 안성에 있는 비앤알테크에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작업 내용은 앞에 쇼업쇼버하고 또 리어 쪽에 뒤편 코일 스프링하고 그리고 쇼바하고 같이 작업을 했습니다. 한번 작업을 했으니까요. 한번 도로주행도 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한번 작업 내용을 상세하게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앞쪽에는 쇼업쇼버. 이제 이 쇼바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요. 방지턱 넘어갈 때 텅 칩니다. 그러면 이제 두세 번이 울리겠죠. 진동이. 그 진동이 운전자한테 올라갑니다. 그래서 한 번만 튀고 맙니다. 그리고 튀는 것도 아주 강하게 감쇄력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운전하기가 되게 편합니다. 리어 쪽에는 이제 밴이니까 이제 판스프링 타입이죠. 예, 판스프링이다 보니 보시면 예, 코일 스프링하고 그 다음에 쇼업쇼버, 쇼업쇼버도 소프트한 쇼바가 들어갑니다. 이제 쇼바도 종류가 있습니다. 소프트한 쇼바가 있고요, 하드한 쇼바가 있고 코일 일체형 쇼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예, 코일 스프링은 종류가 6가지가 있습니다. 10mm, 11mm, 12mm, 13mm, 15mm, 16mm까지 이렇게 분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차량 무게에 따라서 여러 종류, 세 가지 종류로, 아니, 6가지 종류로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승차감을 거기에 맞게끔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차주님하고 도로주행을 하겠습니다. 작업을 다 해놓고 나서 도로주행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쪽은 운전석 방향이고요. 운전석 방향, 이쪽은 조수석 방향입니다. 네, 세미로 이렇게 캠핑카로 제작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뒤는 상당히 좋네. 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동이 하나도 안 올라와. 무게가 있으니까 좀 눌러주고, 이런 길 안 좋은데 좀 안 좋은 데만 좀. 이게 방지턱 넘어갈 때 확실히 좋아지니까 이런 길이 안 좋고 이런 게 쭉 넘어가요. 쿠션 좋아. 비 많이 오네.
확실히 뒤는 괜찮네.
뒤는 좋죠.
예.
이게 이제 1차선으로 들어가요. 예,
약 500m 앞 시속 70km 고속량 200속 단속 지점입니다.
앞에도 좋아요. 이제 방지턱을 안 넘어가서 그렇지 앞에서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빠져요. 예전에 부산에서 스타리아로 리무진으로 만든 차가 있었어요.
예.
뒤에 에어서스로. 앞이 안 좋아가지고 저희한테 쇼바를 갈고 갔거든. 근데 이게 1시간 정도 운행을 해보고 있는데 한결 낫다고 해서 작업을 하고 그 내보낸 차도 있었어요. 여기서 좌회전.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것도 그냥 넘어가서. 이게 되게 높은 거, 안 좋거든, 얘가. 어때요?
뒤는 좀 덜 튀네, 이제.
덜 튀죠?
예.
앞에도 한 번만 튀지고 말잖아요. 이게 앞뒤로 다 했기 때문에 얘가는 오호호호호호호호 우호호호 30km 60km로 그냥 넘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괜찮네.
좋죠?
예.
예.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예, 좋죠. 아무렴. 이럴 때 좋아, 이럴 때. 방지턱 넘어도 스무스하게 넘어가니까.
이게 따라서 타고 넘어가니까.
구독! 좋아요! 힘이 납니다. 꼭이요!
있습니다.
더군다나 무게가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 얘가. 딱 눌러주고 있거든, 좀. 무게가 없으면 좀 텅텅 튀는데, 그래도 이게 캠핑카, 이게 뭐, 제작한 게 무게가 좀 있으니까 한결 부드러워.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한 번만 꿀꺽거리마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완전 막 울렁 훅 내려가는데, 바로 확 바로 올라와요.
예.
야, 쇼바가 이런 기능이 있다고. 앞 쇼바가.
그러니까 이렇게 전에는 퉁퉁 튀었는데 타고 넘어가니까.
예, 예. 예, 그죠? 예, 예, 맞아요. 예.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뭔가가 확실히 달라진 부분이 있어야 되거든. 엄청 높은 거야, 이게. 이게 달리가. 자, 다 왔습니다. 좌측으로 들어가요. 저 차 보내놓고. 네, 됐습니다. 들어가면 됩니다. 뭐 괜찮죠? 마음에 들죠?
예.
예, 감사합니다.